제가 아빠한테 말을 하면은 남편은 큰일 나기는 해요. 약간 외모가 무섭게 생기고 표를 붙인 중간이에요. 그래서 그래서 이렇게 잘하는 건가? <laughs> 안녕하세요. 러시아에서 온 리아나입니다. 네, 결혼했죠. 이 년 차죠. 네, 남편은 이제 유학으로 왔는데 교환 학생 아니라 남편은 이제 한국에서 이제 공부 좀 덜 하게 되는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시아버지가 너는 좀 공부해라. 이제 한국에서 공부 안 할 거면 나가라. 일 년 동안 좀 정신 차리게 보내주는 거였어요. 근데 시아버지가 이제 중국, 러시아 이렇게 두 가지밖에 안 주는 거래요. 그래서 아무래도 중국보다 러시아 낫겠죠 해서 러시아 가는 거예요. 하나도 몰라. 자기 또 막 러시아에서 곰 돌아다니는 줄 알고 그런 상황에 가는 거래요. 그래서 왔더니 이제 러시아 말 배워야 되는데 저는 그때 그때는 한국말은 이제 인기가 없었어요. 한국 나라 모르는 사람도 있었더라고요. 거리에 어디냐고 이런 식으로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어 뭔가 이거 이거 배우면 되게 신기할 것 같아 사람들이. 그것 때문에 배우기 시작했어요. 근데 배우기 시작을 했는데 제가 워낙 공부를 못하는 편이에요. 안 하는 거죠. 가서 이제 공부를 해야 되는데 공부 안 했어요. 그냥 핸드폰 보고 뭐 상관없어요. 어쨌든 공부를 안 했어요. 그래서 배우는 거는 육 개월 동안 배우는 거는 이제 알파벳 빼고 못 배웠어요. 에이 안녕하세요 반말로 배웠어요. 안녕 잘 지내? <laughs> 이런 식으로 배우는 거예요. 그거밖에 안 배우는 거예요. 근데 이제 그거는 수업이 막 학생들이 부르는 거예요. 한국 사람. 이제 한국 학생들이 와서 뭐 있다 뭐 있다 이런 식으로 보여주는 거예요. 근데 이러다가 제가 한국 친구들이 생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한국 친구들이 이제 생기면은 새로운 학생들이 들어오면은 계속 연결되는 거예요. 이렇게. 왜냐면 오면은 자기 또 러시아 말 연습을 해야 되니까 어떻게든 이 다 이렇게 모이는 거예요. 어떤 순간에 남편, 남편도 러시아 왔는데, 그러니까 사실은 제가, 제가 먼저 연락을 했어요, 남편한테. 왜냐면은 저 러시아 한국 친구 있었는데 이 친구가 사진 올렸는데 남편이 너무 잘생겨 보는 거예요. 모르는 사람이죠. 제가 이름이 어떻게 되냐 소개해줬어요. 저때 <laughs> 약간 창피해. 그래서 소개해줬는데 이제 남편은 그때 저 나이는 몰랐대요. 이거 데이트하러 하다가 이제 빨리 연애 하게 됐더라고요. 이제 저한테 관심 있는 상태인데 나이 알았는데 생각보다 어리더라고요. 근데 뭐 이제 마음에 드니까 한국은 이제 나이 차이가 그런 거 좀 심하게 보잖아요. 왜냐면 남편은 그때 스물세 살이었고 저는 열여섯 살이었어요. 마, 만, 만, 만으로. 그래서 이제 러, 한국 같은 경우에는 안 만나는 건데 이제 자기는 러시아니까 뭐 무슨 의미가 있냐? 자기는 그냥 만나자는 거예요. 만났죠. 그래서 이제 남편은 기숙사 사는 거잖아요. 저는 고등학생인데 아이 다 아파트에서 살고 하는데 이제 기숙사에서 같이 만나는 애들이 또 있었어요. 여자 되게 많았어요. 그 저보다 다 나이 많, 많았죠. 왜냐면 다 대학생이니까. 근데 어떻게든 저랑 한 번 만나고 계속 연락이 오더라고요. 물어봤더니 이제 자기는 러시아 사람 싫대요. 싫대요. 외모도 싫고. 러시아 사람들 이제 기본적으로 외모 아시죠? 그런 외모는 외국인으로밖에 안 보는 거래. 예쁘다고 생각도 안 들고 이제 그냥 외국인이다 이런 식으로 생각하는 건데 이제 저는 약간 좀 이상하게 생기기 때문에 그런 건지 자기는 제가 외국인이라고 느껴진 적이 없었대요. 서로서로 말을 못하는 편이지만 이제 외국인이다 이런 느낌 받는 적이 없었대요. 그래서 이제 만날 때부터는 이제 자기가 자기 나라 사람 같은 느낌이 드는 거래요. 러시아 사람이지만. 그래서 아직도 자기는 저는 러시아 사람이지만 이렇게 보진 않더라고요.
근데 저는 원래 나이가 좀 많은 남자들이 좋아하기도 하고 남편은 그때 러시아였잖아요. 그래서 자기는 그냥 그때 만나고 나서 마음에 들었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아 그냥 됐다. 이제 러시아니까 뭐 결혼할 것도 아니고 그냥 뭐 이상한 짓을 할 생각이 없었 <laughs> 할 것도 아니라 이제 그냥 만나서 연습도 하고 마음에 들었다 그냥 데이트를 하면 되잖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하다가 이렇게 또 깊게 들어가는 걸 생각을 못했죠. 저희는 이제 러시아에서 남편이 이제 유학을 다녔잖아요. 그래서 일 년? 거의 일 년 가까이 러시아에 있었던 거죠. 구 개월인가 이렇게. 근데 이제 사실은 러시아 춥거든요. 추운데 이제 연애를 하다가 먼저 부모님 만나는 장면은 기숙사랑 저 집이랑 집 이십 분 거리였어요. 걸어가는 거. 그렇게 막 가깝지도 않은데 사실은 걸어갈 수는 있잖아요. 그래서 남편은 산책하다가 저 집 앞에 나와서 제가 나와서 이제 버스 정류장으로 가고 이제 막 데이트를 하는 거였어요. 근데 어떤 날에는 겨울이었는데 연하 삼십 도까지 내려가고 바람이 삼십 도만 뿐 아니라 바람이 엄청 세게 부는 거예요. 막 나무 막 날아갈 정도로 너무 위험한 상황이라 남편이 이미 나갔대요. 데이트하러. 왜냐면 저희는 웃기게도 남편을 한국 가기 전에는 구 개월 동안 안 만나는 거는 이틀밖에 없었어요. 맨날 만났어요. 학교 끝나고 맨날 만났어요. 그 이틀밖에 안 못 만났어요. 되게 웃겼어요. 이제 생각해보니까 어떻게 맨날 만났냐고. 근데 이제 자동으로 그냥 오는 건데 엄청 추운 거예요. 엄마가, 저 엄마는 이제 회사 다니는 분이 아니라 사업하는 분이라서 그날이 쉬고 있었어요. 집에서. 전수도, 전수도 하고. 엄마가 이제 어, 너무 남자친구 너무 불쌍하다고. 엄마는 남자친구나 외국인이 알고 있었어요. 그냥 너무 너무 춥기 때문에 이제 뒤로 보낼 수도 없고 나왔잖아요. 집 밑에 기다리고 있는데 오라고 하는 거예요. 아니라고, 싫다고. 왜냐면 또 남자친구 입장에서도 부모님 몸 안 만나고 싶을 수도 있잖아요. 저도 이거 이해가 가요. 얼마 만난 지도 안 됐어요. 그때 삼, 사, 삼, 사 개월? 이렇게밖에 안 되는데 싫, 싫겠죠. 어쨌든 너무 부담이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엄마는 물어보라고. 싫으면은 뭐 싫고 물어보라고. 싫으면은 제가 내려가서 데이트하고. <laughs> 남편은 그때 너무 추워서 바로 올라가, 올라갈게요. <laughs> 이런 거예요. 진짜로 이제 부모님은 그거는 부담되긴 했대요. 그 부담이지만 이제 너무 춥기 때문에 못 나, <laughs> 올라가는 상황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올라갔는데 두 시간 뒤에 아빠가 오는 거예요. 갑자기 회사가 너무 빨리 끝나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갑자기 가족 모임이 되는 건데 부모님도 좋은 남자라서 이렇게 다음 주말에 저 같이 저녁 식사하자고 집에서 부르래. 불러봤어요. 싫으면 말고 하고 싶으면 오래. 그 부모님 되게 잘 받아주는 거예요. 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든 갑자기 주말마다 오게 되는 거예요. 오게 되는데 이제 토요일에 오고 이제 기숙사 열한 시까지 가야 되는데 열한 시까지 달려가면은 어쨌든 일요일에 다시 와요. 열두 시에. 아빠가 아 그냥 여기서 잠 자라고 이런 거예요. 다른 방에서. 결국에는 이제 토요일마다 이 집에 오, 저희 집에서 잠 자게 되는 상황이에요. 그리고 시어머니 보면 안 돼요. 사실 따로따로 잤어요. 진심으로. 이제 저도 사실은 고등학생이고 부모님 입장에서는 말도 안 되는 상황이라 저녁만 같이 먹고 이제 늦, 늦은 시간 되면은 이제 따로따로 자고.
남편은 팔월에 한국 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남편은 여자친구를 같이 온대. 소개해주고 싶대요. 부모님한테. 결혼 이야기를 안 했죠. 왜냐면 그때는 뭐 만난 지도 얼마 안 됐고 이제 결혼 생각도 없었어요. 그냥 소개해주고 싶은 분이죠. 그때는 왔어요. 이 주 동안 오고 이제 이렇게는 만났고 한국말 하나도 몰랐어요. 이렇게 하고 저는 러시아 갔어요. 남편은 그때 한국 대학 끝나야 되고 육 개월 남았어요. 그때. 저도 이제 고등학교 아직도 일 년 남았어요. 저는 뭐 고등학교 버리고 뭐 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남편은 이제 저희는 오 개월 반인가 못 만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사실은 그때는 당연히 헤어진 줄 알았어요. 왜냐면 뭐 사실은 이 기간이 길잖아요. 어쨌든 헤어지겠다 울고 막 울고 다 러시아 갔는데 아 헤어지겠죠 울면서 갔어요. 왜냐면 사람이 너무 마음에 드는 거니까. 울었는데 이제 그건 어쩔 수 없고 그냥 재미있게 시간 보냈다 생각을 해, 하는 건데 이제 이제 진짜 오 개월 뒤에 남, 남편은 이제 부모님한테 러시아어 더, 더 공부하고 싶대요. 저는 아직 육 개월 남았잖아요, 고등학교. 또 유학으로 보내는 거예요, 부모님. <laughs> 내학, 한국에서 이제 내학 육 개월 남는 거 끝나고 다시 러시아로 가는 거예요. 근데 부모님은 지금 물어보면은 그때는 아, 공부하고 싶으니까 보내주는 건데 사실 부모님도 저 때문에 가는 거 알고 있었대요. 그래서 남편은 이제 공부도 하면서 이제 육 개월 동안 이제 저랑 또 만나면서 그러고 나서는 저는 같이 가서 한국 와서 이제 여기는 두 달 동안 무비자로 있을 수 있거든요. 여기 있다가 이제 러시아 갔다가 또, 또 헤어지는 거잖아요. 비자가 없잖아요. 그러면 저는 여기는 어학당으로 오는 거예요. 어학당도 일 년 가요. 다녔다가 이제 어학당 일 년 다녔는데 그때는 조금 이 주인가? 이 주 뒤에 이 주 안에 돈 내야 됐었는 거예요. 다, 다음 학기. 그 돈은 이, 있긴 있었는데 남편은 갑자기 어떤 날에 프로포즈를 그때 삼, 삼 주년이었어요. 저희가. 그날에 프로포즈를 하고 이제 이 주인가? 이 주 뒤에 러시아 가는 거라고. 그래서 이제 그때 가서 이제 결혼식 준비를 하고 이제 그렇게 되는 거죠. 삼 년 반 걸렸어요. 아, 그거는 힘들었죠. 저는 사실은 한국은 이제 문화 좋아하긴, 좋아하긴 했지만 이제 저는 다른 나라 사는 게 문제 아니라 저 부모님 되게 친해요. 부모님 친하지 않았으면은 부모님도 저 나, 남자친구 이렇게 잘 받아주지 않잖아요. 그래서 부모님 저 말 잘 듣고 엄청 잘해주는 부모님이에요. 그래서 저는 헤어지고 싶진 않았어요. 그래서 저는 그때 말했어요. 제가 한국에서 살 수는 없을 것 같아요. 부모님이랑 같이 붙어 있고 싶다고. 근데 남편이 이제 자기도 헤어지고 싶진 않는데 자기는 러시아 살기 싫대요. 왜냐면은 전 근데 저는 그 말을 이해가 가요. 러시아에서는 저도 살기가 힘든 힘든 건데 이제 외국인으로서 진짜 안 좋은 행동을 많이 해줘요, 러시아가. 그래서 그것도 이해가 가니까 저는 한국 왔는데 저한테 이렇게 심한 적은 없는 거예요. 잘해주잖아요, 한국 한국에. 그러면 두 달 동안 이게 무비자로 한번 와보라고. 근데 막 울고 부모님 막 안아주고 두 달 동안 못 만난다고 갔어요, 한국을. 갔는데 이제 이제 테스트를 하고 진심으로 못 살았으면 헤어질래 했어요. 하나도 운 적이 한 번도 없었어요. 뭔가 한국에 살고 있는데 이제 부모님 맨날 전화하고 하니까 그런 게 부담 없, 없는, 없다고 해야 되나요? 살기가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연수 동안 하면서 부모님도 보면서 이제 편하게 살고 있는데 결혼해도 된다고 생각을 결정을 했죠. 친구는 이제 부러워하고 <laughs> 그러니까 부모님은 이제 사실은 제가 다른 나라 가는 거는 싫어했어요. 야, 너는 이제 한국 사람이 결혼해버리면은 한, 한국 갈 거 아니야 이런 식으로. 엄마 그때도 벌써, 벌써부터 너무 슬픈 거예요. 진짜 결혼을 하고 싶은데 결혼할까 말까 이렇게 부모님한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제가 한국에 살아야 되고 이제 부모님 울면서도 근데 결혼을 꼭 해야 될 것 같다고. 왜냐면은 이제 한국인이라서 그런 거 아니라 사람이 너무 좋은 사람이에요. 그래서 너도 지금 결혼 안 하고 다른 사람이 결혼해버리고 후회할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거예요. 부모님도 후회할 것 같은 느낌이 들었대요. 되게 좋은 사람인데 갑자기 이것 때문에 결혼 안 해버리면은 다음에 세, 살면서 후회할 것 같다고 결혼하라고 한 거예요. 무서워했죠. 그 저 아빠가 이제 생기는 거 <laughs> 사진 보여드릴게요. <laughs> 푸틴이랑 비슷하게 생겼는데 이제 헬스 다닌다고 다닌다고 얘기를 했거든요. 다 일주일에 네 번 다니고 계속 근육 근력하고 약간 외모가 무섭게 생기고 표도르 푸틴 중간이에요. 그래서 성격은 고양이에요. 고양이 엄청 귀여워요, 아빠가. 그래서 외모는 무서워하지만 이제 행동은 착하니까 처음에는 무서워하긴, 해, 무서워하긴 했대요. 근데 만나다 보니까 되게 착한 사람이고 지금 안 무섭대요. 대신엔 사실은 저 아빠도 저한테 잘 안 해주면은 이제 학교 같은 경우에는 가서 남자들을 막 구석에 이렇게 긁어가고 이런 분이라 진심으로 남편 저한테 뭐 잘 안 해주고 제가 아빠한테 말을 하면은 남편은 큰일 나기는 해요. 근데 남편은 그때까지는 지금 못하는 적은 한 번도 없으니까 무서워할 이유가 없죠. 그래서 그래서 이렇게 잘하는 건가? <laughs> 오늘은 남편이랑 어떻게 만났는지 대해서 얘기를 해봤는데요. 혹시 이 영상을 재밌으셨으면 이 탄도 찍어보겠습니다. <laughs> 오늘 영상도 재밌으셨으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바이바이.